주식투시경 노란톡 참여 방법. 가장 첫 번째는 휴대폰 열고 채팅 어플 누르고 오른쪽 상단에 플러스 모양 새로운 채팅 아이콘 클릭! 하나, 둘, 세 번째에 말풍선 두 개가 겹쳐진 아이콘도 클릭! 상단에 위치한 돋보기 모양을 누르고 윤정두의 주식투시경, 윤정두의 주식투시경 검색하고 입장하면 노란톡 준비 끝! 이제 자료 요청할 일만 남았죠? 실전 매매의 경지를 경험하라. 지금 바로 노란톡 검색창에 윤정두의 주식투시경을 검색하세요.
자, 여러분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노란톡 국민톡에 5,000분이 들어와 계십니다. 언제부터? 3월달 그 폭락장부터 들어오셔서 나가질 않아요. 왜? 왜 안 나가겠어요? 이번 주 내내 월요일날 SK바이오랜드 상한가, 화요일날 플레이디 상한가, 수요일날 상한가 두 종목, 목요일 아우챙패 상한가가 없어. 대신에 상승률 5위 전파기지국, 오늘 유니온 머티리얼즈 상한가, 그것만 있어요. 알테오젠 사상 최대치 신고가 랠리, 네이버, 삼성바이오로직스, 카카오까지 사상 최대치 랠리. 그걸 계좌에 꽉 꼽고 있잖아요. 비중 확 실어놓고 있잖아요. 그 수익을 내드리는데 한번 들어오신 분들이 나가겠어요? 이런 건 교육용 자료지. 이걸 어떻게 비중을 많이 실어요? 비중은 이런 데서 실는 거지. 삼성바이오로직스 팔아가지고 무슨 유니온 머티리얼즈 살 거예요? 상한가 간다고? 필요 없어. 네이버 팔아서 그 종목 살 거예요? 아우 창피해. 아우 네이버 전량 차익 실현했는데 아우 창피해. 아우 네이버 전량 차익 실현하고 조금 더 가요. 조금 더 가. 이거 다시 들여다 볼 겁니다. 카카오 마찬가지죠. 응? 그렇게 해서 전량 차익 실현했더라도 들여다보고 수익 내고 있고 사상 최대치 고점 행진. 그리고 사상 최대치 알테오젠 5월 달에만 더블 이상 시가총액 2조 7천억을 팍팍팍 넘겨요. 이런 종목에서 수익을 내야 이런 종목이 부럽지 않다는 거야. 이게 말이 돼? 정리매매 이런 거? 이런 거 필요 없죠. 여기서 거래대금 그나마 나오는 게 뭐야? 거래대금 요거 하나 나왔죠. 여러분들 선배 매매에서 다 수익 가져가고, 그리고 나머지 부분에 메디톡스 솔직히 오늘 거래 안 됐고 삼천리 자전거 아우 창피해. 600억 거래대금 700억 거래대금 개별 매매는 되죠. 그럼 우린 뭘 봐야 돼? 실질적으로 이걸 봐야지. 조아제약. 근데 이거 어떻게 돼? 아우 또 창피해. 오늘은 왜 하루 종일 창피한 거야. 조아제약이 단기 과열 지정 예고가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이 종목은 변동성을 이용해서 장중에 매매를 하더라도 어떻게 한다? 조심해야 된다. 5천억 거래대금이 터졌더라도 단일가 매매 지정돼 버리면 머리 아파져요. 더 가더라도 수익 안 내는 거야 이런 데서. 메디톡스는 솔직히 못 쫓아붙으면 거고, 카카오 또 파미셀 미리 들어가신 분들은 수익이죠. 응? 그 다음 뭐야? 씨젠이나 바이오랜드, SK바이오랜드 개장 초에 들여다봤지만 우리가 원하는 거래대금이 아니에요. 그러면 어떤 데서 수익 내?
요런 거에서 개별 매매 기준에서 거래대금 2천억 넘기는 그런 수준에서 쌍한가 잡아내야지. 실질적인 계좌 수익은 네이버, 삼성바이오로직스. 아니 잘 생각해 보세요. 얘 1% 들어가. 만약에 1억 있어. 100만 원 들어가. 100만 원 들어가서 30% 수익 다 냈다고 쳐. 그러면 얼마야? 100만 원 들어가서 30%면 엄마 30만 원이네. 어마어마하네. 근데 네이버 같은 경우 어떻게 돼? 30%면 3천만 원 들어가서 4월 14일부터 40%, 45%, 50% 올라와 버렸어요. 17만 원에서 그냥 내려 올라 버렸어. 그럼 얼마야? 엄마 몇 천만 원 벌어버렸네. 비교가 됩니까? 비교가 돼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시가총액 40조가 넘는 이런 종목에 비중 푹 실어놓고 그냥 신고가 랠리 막 올라가는데 비교가 됩니까? 주력주에서 수익 내고 대형주에서 수익 내고 조아제약에서 단타 쳐서 수익 내고 이거 어떻게 했어요? 방송에서 다 보여드렸잖아. 방송에서 다 보여드리고 교육 다 해드렸잖아. 이걸 못 잡습니까? 거래대금 터질 때만 들어간다. 거래대금이 없으면 안 들어간다. 이걸 못 잡습니까? 5분봉 보여드리면서 교육 다 해드리는데. 5분봉 보여드리면서 교육 다 해드린 이후에 그 이후에 그러면서 엄마 눌려줘, 엄마 눌려줘. 근데 거래대금이 실질 실리는 건 여기다. 우리가 원하는 거래대금이 나와야죠. 얼마? 1,000억 원 이상의 거래대금이 무조건적으로 나와야 된다. 그러면은 5,000원짜리라고 감안해도 2천만 주. 그럼 여러분들이 배우셔야 될 게 뭐예요? 자, 9시입니다. 9시 2분입니다. 9시 10분입니다. 9시 30분입니다. 이 엉덩이 실룩대는 이유가 뭐야? 여기서도 마찬가지잖아요. 거래량이 1,000억 수준에 맞는 거래량이 마감 때까지 당연히 8,900만 주니까 상상을 초월하지. 우리는 2천만 주만 돼도 1,000억이라고 엉덩이 들씩들씩 하면서 하는데, 아우 이거 춤추면 자꾸 혼나는데. 어? 그렇게 해서 중간에 거래량이 빵 터지는데 9시 반 10시, 10시에 900만 주가 터져버려요. 10시에. 그러면 어떻게 돼? 오늘 이야 잘하면은 3천만 주 이상 터지겠구나. 1,500억 이상 터지겠구나. 정형화된 교육자료 받아서 교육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정형화된 교육자료를 문자 빨리 보내서 교육자료 좀 주세요. 교육자료 좀 달라고. 나도 상한가 한번 잡아보자. 나도 조아제약 한번 잡아보자. 나도 네이버, 삼성, 바이오로직스, 알테오젠 잡아서 그냥 사상 최대치 수익 내보자. 이렇게 하셔야죠. 그렇게 해서 이 거래량 부분에 대한 교육 다 해드리고, 그렇게 해서 매직 계산기로 야 6,050원이 지금 11시 반 기준의 고점인데요. 이게 만약에 밀려내려면 차익 실현하시고 말입니다. 여기서 지지를 받아 얼마야? 5,800원, 5,600원의 지지를 받아요. 그리고 돌려. 그러면 편입의 기준을 설정할 수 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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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래량 터지면서 돌리네. 우와 무슨 동물의 왕국이야. 그냥 아무 데서나 조아제약 샀어요. 수익 났어요. 거짓말쟁이들. 정확하게 살 수 있었는데 메디톡스 같은 거 어우 창피해 못 샀다 그랬잖아요. 살 수가 없어. 그냥 확 치고 올라갔는데.
삼천리 자전거 아우 창피해. 아우 개별 매매는 할 수 있는데 거래대금 1,000억이 안 나왔잖아요. 그러면 살 수 있는 거에서 우와 수익 났네. 우와 우와 무슨 뭐 동물의 왕국 찍나? 대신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잖아요. 차익 실현을 꼭 해야 된다. 고점 대비해서 밀려내려면 무조건 전량 차익 실현이다. 왜? 단일가 매매 들어갈 수 있도록 단기 과열 지정 예고가 들어갔잖아. 이런 거 아예 언급을 안 했어야 돼. 윤정두가 떼찌 떼찌 혼났어야 돼. 이런 종목을 언급했어. 아우 창피해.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교육받고 일봉에서 이거 얼마나 차익 실현하기 좋아요. 교육받고. 그리고 명문제약 같은 경우 지난주 금요일 날 조아제약, 명문제약 둘 다 상한가였잖아. 둘 다 상한가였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행복해. 그러던 종목 아니에요. 거래량 거래대금 교육 다 해드렸잖아. 둘 다 짝짓기 매매했잖아. 그럼 오늘도 명문제약 그냥 빠바바바밤 빠바바바밤 한 5% 오르고 있다가 빠바바바밤 조아제약 그냥 막 날아가니까 빠바바바밤 거래대금 거래량 다 터지면서 노란톡 국민톡 윤정두 안 찾아오실 거예요? 지금 25분뿐이 안 남았어요. 25분 내에 못 들어오면은 월요일 날 유니온 머티리얼즈 상한가 이런 종목, 월요일 날 이번 주 내내 상한가에 폭등 랠리 났던 SK바이오랜드, 월요일 날 그냥 플레이드처럼 이틀 만에 60% 올라온 그런 종목 월요일 날 못 잡으시겠지. 교육을 받고 자료를 받아야, 문자 보내셔서 자료를 받아야 받죠. 명문제약 지난주 금요일 날 상한가 상한가. 아, 이런 종목 싫으시다고? 네이버, 카카오, 삼성 바이오랜드. 아, 이것도 싫으시다고? 알테오젠 5월 달에 그냥 따블나서 시가총액 2조 7천억 8천억 잡으셔야죠. 노란톡 국민톡 오셔서 윤정두에게 교육받고 자료받고 상한가 잡는 방법 화면을 통해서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히히, 재밌네. 노란톡 참여 한번 해볼까? 핸드폰 오른쪽 위에 플러스 모양 그림이 있네. 오, 눌렀더니 오픈 채팅 아이콘이 보인다. 이제 돋보기 누르고 검색 한번 해볼까? 팍스경제TV 윤정두의 주식투시경. 윤정두의 주식투시경. 오케이, 입장 완료! 오, 엄청 간단하네. 이제 자료 요청해봐야지. 다시 정리하면 노란톡 오른쪽 상단에 오픈 채팅방 아이콘을 찾아 윤정두의 주식투시경만 검색하면 깔끔하게 끝! 자, 이제 채팅을 시작해볼까?
지금 아주 난리가 났어요. 3월부터 지금까지 해서 불과 3월, 4월, 5월 두 달 반 동안에 5천 분이 넘는 분이 들어와서 나가지를 않아요. 왜? 월요일 날 상한가, 화요일 날 상한가. 지금 5월 달 들어서 5월 이 방송하는 도중에 3분의 2 이상이 매일매일 상한가예요. 교육받고 상한가 그냥 바로 나와. 거기에 아니 삼성바이오로직스 사상 최대치 신고가 랠리, 네이버 사상 최대치 신고가 랠리, 카카오 오늘 같은 날 사상 신고가 랠리, 알테오젠 5월 달에만 더블 이상. 그 나가시겠어요 여러분들 같으면? 이틀 만에 SK바이오랜드 이틀 만에 70%, 플레이드 그냥 이틀 만에 60%, 그걸 교육으로 다 잡아내잖아. 거래대금 막 1조씩 터지는 이런 종목의 수익 다 잡아버리잖아. 찾아오셔야겠죠. 근데 굉장히 큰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시즌2를 검색해서 윤정두의 주식투시경, 박스경제TV 이렇게 찾아오시라고 말씀드렸더니 저거 지금 전양반 법적인 조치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해서 사칭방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거짓 정보, 아주 못된 정보를 막 흘린다니까. 저거 큰일 나. 내가 저거 금감원에 다 신고할 거고 다 고소할 거예요. 윤정두 방은 저게 아니야. 윤정두가 개설한 지금 보여드리는 방 있죠? 지금 500분 이상 막 들어와 있는 그 방, 이 방을 찾아오셔야 돼. 그래 주말 내내 교육받고 자료받고 상한가 종목 잡아내고 그리고 그냥 계좌 시뻘겋게. 오늘 지수 빠진 거, 아유 우리는 하나도 겁 안 나는데. 오늘 같은 날 그냥 주력 종목 3개에서 2개가 시뻘겋고 상한가가 있고 사상 최대치 신고가가 있는데 무서울 게 뭐가 있습니까? 사칭하는 방 조심하시고요. 윤정두가 개설해 놓은 노란톡 국민톡에 오셔서 그냥 제대로 된 교육 받으세요. 어떤 거? 이런 종목 이제 3월 이후에 한물 갔죠? 이런 종목 알테오젠 어떻게 하나? 우와, 알테오젠. 5월 달에만 9만 원대에서부터 9만 4천 원에서부터 19만 원을 20만 원 가까이 가버렸어 오늘. 이 알테오젠을 못 사요. 이걸 왜 추세 매매를 못해? 교육만 하면은 다 그냥 따블인데. 삼성바이오로직스 64만 원 상상해. 상상이 되냐고. 네이버 그냥 작년이 뭐예요? 올 4월 14일부터. 4월 14일부터 거래일수록 그냥 14거래일, 15거래일마다 얼마? 40%, 50% 사상 최대치 신고가 랠리. 그 흐름 속에서 거래대금 최상위 종목 보시라 했죠. 알테오젠이 있나? 알테오젠이 거래대금 상위에 있네요. 어? 시가총액 상위에 있네. 시가총액 1조 이상짜리 종목에서 상승률 상위에 있네. 알테오젠이 있네. 응? 지금 어떻게 됐어요? 알테오젠이 코스닥 시가총액 5위입니다. 이번 달에 그냥 더블 이상 수익 내드리고 이 알테오젠 이게 얼만데? 7만 원대, 8만 원대. 이 알테오젠 망치형이 떴습니다. 망치형이 떴습니다. 4대 천왕 캔들이 떴습니다. 4대 천왕 캔들. 33년 주식한 윤정두가 책 7권, 11권 쓴 윤정두가 수익률 대 7차례 우승했죠. 2007년도에 7861%, 10주 만에 그냥 78배 수익 내서 세계 기록 다 깨버렸죠. 그렇게 하면서 증권사 임직원분들 교육 다 들어가고 대학 가서 강의하고 한국거래소 초청 강연에 들어가고 그런 윤정두가 이 자료 300년 된 캔들 스티븐 니슨이 80년대 후반에 뿌린 캔들 그거 갖고 안 되지. 윤정두의 4대 천왕 패턴 이 자료를 받으셔야지. 그래야만 여기 딱 써있잖아. 전거래 캔들 몸통 2분의 1 이상 하락을 하고 캔들의 변동성의 범위가 평상시 대비 1.5에서 3% 나오고 비이성적인 크기라고 할지라도 여기서 움직임이 나오고 고점 대비해서 이렇게 밀려주는 흐름이 명확하게 드러나고 그럼 여러분들 맨날 빠져서 바닥에 있는 종목만 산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맨날 주구장창 빠지는 업종만 볼 거야? 이렇게 움직이다가 눌려주는 요런 종목, 이렇게 움직이다가 눌려줘서 이렇게 조정받는 요런 종목을 사야지. 이런 종목의 알테오젠의 가격 여기에 지금 보여드린 게 이따만하네. 이걸 놓쳐요. 이걸 교육 안 받아. 여기라고 여기. 고점 대비 10만 원 넘긴 이 흐름에서 6만 원이 깨지는 요거, 10만 원에서 6만 원이 깨지는 요거, 그럼 바닥 잡고 망치형 잡고 그냥 6만 원에서부터 19만 7천 원. 이걸 못 잡았냐고. 방송에 아까 보여드릴 때가 어디서, 방송에 보여드릴 때 여기였잖아. 다시 보여드려. 눈으로 다시 보여드려요. 여러분들이 누워서 그렇게 수동적으로 계시면 계좌가 맨날 시퍼런 거야. 이거 어디서 갖고 왔겠어, 이 자료 화면을. 방송에서 보여드렸으니까 3월 23일 날, 3월 24일 날 보여드렸으니까 저 방송화면 이후에 계속 망치형이 떴습니다. 4대 천왕 캔들이 떴습니다. 여러분 말입니다. 4대 천왕 캔들이면 4가지 세트뿐이었겠지. 그거를 교육을 안 받아. 저보다 어르신들이신 60대, 70대, 80대도 교육받고 눈눈 안나 눈눈 안나 엉덩이 실룩실룩 알테오젠이 행복해 죽겠어요. 갑자기 튀어나온 얘는 뭐요? 장악형이네. 4대 천왕 캔들이네. 문자 노란톡 국민톡 빨리 안 찾아오실 거예요. 지금 이제 18분 남았어요. 18분 방송 동안에 못 찾아오시면 주말 교육도 못 받고 야간 교육도 못 받고 장중 내내 교육받아서 요거 교육받고 요 자료 받고 어떻게 하냐. 여기서 다 잡아놔야지. 장악 확인형 이게 얼마냐고. 예? 화살표 이만큼 그려드리는데 이게 지금 7만 원 8만 원이야. 여기야 지금 6만 원 7만 원 8만 원. 6, 7, 8만 원에 우리는 방송에서부터 얘기를 해서 19만 7천 원까지 올라갔는데 지금 다 오른 건 왜 얘기하냐고? 아니 뭘 다 올라요 이게. 그럼 다 올랐으면 차익 실현하면 되지 나중에. 이거 보시면 어떻게 됐어요? 변형형의 기준에 쌍승 때와 개념. 이 자료 안 받으실 거야? 4대 천왕 패턴이면 4가지 패턴뿐이 없겠지. 그 4가지 패턴에 대해서 교육 안 받으실 거냐고. 그 교육만 받았어도 이게 얼마냐고. 저기가 여기가 얼마였냐고. 그 바닥에서부터 쭉쭉쭉 쭉쭉쭉 당겨서 이게 여기잖아. 보이지도 않아. 여기 5만 5천 원이야.
55,000원에서 197,000원. 선생님 이런 종목 하나 주세요. 그럼 캔들 교육만 하냐? 거래대금 교육만 하냐? 거래대금이 여기서 1,000억씩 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터지다가 지금 여기선 거래대금이 우와 우와. 이때 방송에서 뭐라 했어요, 윤정두가? 어우 창피해, 어우 창피해. 9만 원대 중반에서 상승 잉태형 안 보이죠? 상승 잉태형이 떴는데 아우 창피해. 이날 늦게 봤어. 여러분들 선배들이 교육받고. 아니 선생님, 알테오젠 맨날 보다가 오늘은 왜 매매 사인이 애매모호하지요? 시가총액 1조가 넘는 종목에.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거래대금이 2천억씩 터지네. 아이고 이거 근데 어떻게 하지? 시가총액 1조 이상짜리에 15% 이상 상승이면 이거는 좀 따라붙기가 곤란한데요. 이건 개별 매매하십시오. 11만 원 개별 매매 콜. 15% 상승했어. 이게 11만 원. 예? 그러더니 종가가 12만 원이야. 또 10% 추가적으로 올라. 그 다음날 윗꼬리에 차익 실현. 근데 거래대금 거래량이 줄면서 올라가. 어떻게? 그럼 윤정두는 거래대금이 더 실려야 된다 그러는데 거래대금 거래량이 줄면서 여기서 고점만 높여. 어떻게 하냐고. 이게 유비쿼스 홀딩스란 말이에요. 이게 얼마 8,000원이었어. 8,000원. 8,000원이면 얼마 주식수가 1,800만 주 수준. 그럼 주식수가 1,800만 주 수준이면 88, 60, 8에서 1,500억 정도 했겠네. 그런데 고점이 얼마? 53,000원. 53,000원에 1,800만 주가 어떻게 돼? 시가총액이 1조 수준까지 올라가. 8,000원에서 5만 원까지. 우와, 다 사고 싶어. 거래량이 없어요. 근데 거래대금이 1,000억이 안 나와. 300억씩 가끔 나와. 그러면 5,000명이 들어와 계신데 5,000명한테 매수. 그러면 어떻게 돼? 500억 들어가면 우리가 상한가 만들겠네. 그러면 그 물량 어디다 털고 나오나? 그러면 금감원한테 혼나지, 금융당국에. 그러니까 이런 종목 개별 매매를 합니다. 거래대금을 보는 게 아니라 추세의 흐름을 봅니다. 거래대금의 기준에서는 여러분들 개별 매매가 되는 거고요. 시가총액이 어찌됐건 1조까지 올라왔는데 그럼 어떻게 돼? 주 추세선이 살아있고 그러고 나서 단기 추세선이 출렁거릴 때 단기 추세선 위로 올라타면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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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매직 시그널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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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그러나서 이평선에서 주 추세선이 상향인데 무너져 내려 차익 실현, 그리고 다시 올라타면 편입, 편입, 우. 차익 실현, 우. 그러나서 깨져 내려가서 이평선의 기울기가 훼손돼 주 추세선 20MA의 추세가 두 번 다시 안 보지. 그리고 지금 얼마? 이 고점 대비해서 35,000원. 그냥 수직 하강. 이 추세 매매를 한단 말이야. 뭐를? 알테오젠. 알테오젠 선생님은 어떻게 하면 좋아요? 아, 이격이 너무 크기 때문에 20MA는 무리가 있습니다. 10거래일의 평균을 기준 잡으십시오. 아, 단기 매매 추세에서 살아있으면 그대로 갑니다. 거래대금이 1,000억을 못 넘기든가 앞전 거래대금에 대해서 다소 주춤거리는 흐름이 나온다면 주식 매매 기준이 잡힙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어떻게 우와 음봉 떨어져서 차익 실현했다면 여기서 딱 돌려. 거래대금까지 싹 나와줘. 5MA, 20MA 거래대금 빡. 뭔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지. 교육을 받아야지. 33년 주식한 윤정두의 노하우를 무슨 뭐 30분 1시간 갖고 배우겠어요? 방송 끝나면 온라인상에서 내내 장중 내내 주말 내내 교육받고 그래서 그 다음에 아니 지금 상한가 안 잡으실 거야. 이번 주 내내 SK바이오랜드 이틀 연속 상한가에 그냥 70% 상승. 플레이디 60% 상승, 상한가 60% 상승. 뭐 수요일날 또 상한가. 오늘도 유니온 머티리얼, 알테오젠 그냥 시가총액 1조에서 2조 7천억까지 그냥 한 달 만에 더블. 이거 안 잡아내실 거예요? 이 수익 안 내실 거예요? 노란톡 국민톡에 오셔서 자료받고 교육받고 상한가 잡고 사상 최대치 신고가 랠리 알테오젠 받아 잡으신 수익 내시는 방법 화면을 통해서 자세히 알려드립니다.